안녕하세요. 오늘은 TCL 퀀텀닷 MINI LED TV C855 85인치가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주사율 144Hz, 최대 밝기 3500니트, local dimming zone 2304개를 갖춘 고퀄리티 TV 제품으로 초고화질의 OLED급 영상을 선사합니다. TV는 LED, QLED, MINI LED, OLED 순으로 화질이 좋지만 OLED는 가격이 너무 높을 뿐만 아니라 치명적인 단점인 번인 현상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는 없는 상황이라 추천하지 않습니다. TCL C855는 MINI LED TV 제품으로 번인 걱정 없이 최고 화질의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AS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극강의 화질을 자랑하는 고퀄리티의 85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하루도 채 남지 않아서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329만 9천원에서 25% 즉시 할인 적용하여 246만 9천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은 정가 339만 9천원에서 24% 즉시 할인 적용하여 256만 9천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카드 조건 없이 무려 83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이 제품은 쿠팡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TCL은 국외 제품이지만 쿠팡에서 직접 제휴한 브랜드로 로켓 배송 및 설치는 물론이고 쿠팡에서 직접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패널 3년 무상 보증해주고 있어 AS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TCL은 구글 OS TV 1위, TV 생산 점유율 2위로 가성비와 기능을 겸비한 글로벌 종합 가전 브랜드입니다. TCL 퀀텀닷 미니 LED는 실물과 같은 색상 뛰어난 이미지 조정 기술로 놀라울 정도로 생생한 영상을 선사하는 비주얼 명작입니다. 2304개의 local dimming zone은 픽셀 수준의 조명 제어를 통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생생함을 전달합니다. 최대 3500니트의 최고 밝기를 제공하여 실제로 보는 듯한 생생한 이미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6개의 크리스탈 발광칩은 뛰어난 밝기와 어둠을 전달하여 밝기를 극적으로 향상시키고 최고의 시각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TCL C855는 고품질의 광학 기술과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최상의 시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뛰어난 밝기와 깊이로 모든 색조가 생동감 있게 표현되는 다채로운 시각적 효과는 어떤 색상도 놓칠 수 없는 환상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퀀텀 도트 기술을 활용하여 10억 개가 넘는 선명하고 정밀한 색상을 선보이며 DCI-P3 표준에 따라 최대의 색상 범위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퀀텀 크리스탈 재료를 사용하여 10만 시간 동안 효과적인 광 발광을 보장합니다. 퀀텀 도트 기술 솔루션의 변화는 광변환 효율을 향상시켜 밝기를 증가시키고 더욱 세밀하고 훌륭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차세대 주사율 144Hz 패널이 높은 해상도를 제공하여 생생한 화면을 선사합니다. TCL AIPQ 프로세서는 풍부한 데이터베이스와 인간 인식을 기반으로 시뮬레이션 및 최적화를 수행합니다. 놀랍도록 강력하고 완벽한 내장 스피커로 완전히 몰입할 수 있는 오디오 경험을 선사합니다. 돌비 애트모스로 입체적인 사운드를 전달하여 뚜렷하고 생생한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가상의 3D 사운드 DTS 뷰티월X가 어떤 공간에서도 몰입감 넘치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돌비 비전을 적용한 게임은 거의 모든 프레임에서 매끄럽고 자연스러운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TCL 초저반사 화면은 실내 시청을 위해 설계되었으며 낮과 밤은 물론 조명 조건이 복잡한 환경에서도 최적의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TCL C855는 초슬림 유니 보디와 자석 마운트로 인해 벽에 매끄럽게 부착될 수 있으며 모든 공간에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 집을 마치 예술관처럼 꾸며줍니다. 지금까지 TCL 퀀텀닷 MINI LED TV C855 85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